안녕하십니까? 6월 19일 금요일 인도네시아 헤드라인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코로나19 확진자가 총 4만 400명으로 늘어났으며 이 중 사망 2,231명, 완치 15,703명으로 집계되어 5.5%의 치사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9일 1일 신규 확진자가 1,000명을 넘어선 이후 지속적으로 1,000명 수준의 확진자가 발생하였고 총 확진자 수가 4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인도네시아 의사협회는 지금까지 37명의 의사가 코로나19 확진 또는 의심 증세를 보이다 사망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의사협회는 사망한 의사 대부분이 코로나19 환자 치료를 담당했다며 이들은 근무 중 코로나19에 감염된 것으로 추정되고 증세를 숨긴 환자에게 감염된 사례도 여러 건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인도네시아의 확진자와 사망자 수는 증가세를 이어가고 있지만 수도 자카르타는 경제 회복을 위해 준봉쇄에 해당하는 대규모 사회적 제한을 단계적으로 완화하고 있습니다. 지난 8일부터 사무실과 상점, 식당의 문을 연 데 이어 15일부터 쇼핑몰과 재래시장, 놀이동산, 동물원 등의 영업을 재개하였습니다. 수용인원 50% 제한과 발열 체크, 마스크 착용, 사회적 거리두기 등으로 보건지침을 철저히 준수하는 분위기지만 집단 감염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쇼핑몰이 영업을 재개함에 따라 미용실과 이발소도 영업을 재개하였습니다. 하지만 코로나 확산 방지 보건 지침에 따라 헤어와 관련된 서비스 외에 네일 케어 등의 부가 서비스는 불가능합니다. 모든 고객은 예약제로만 운영이 가능하며 업장에서는 고객들이 몰리지 않게 관리를 해야 합니다. 또한 자카르타 주지사는 오는 21일부터 매주말 시행되었던 카프리 데이를 재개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하지만 참가 인원을 5,000명으로 제한하여 실시하며 참가 인원들은 마스크 착용과 사회적 거리 20m를 유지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9월 23일로 예정되어 있던 지방선거를 12월 9일로 연기하는 것으로 결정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번 지방선거는 270개 지역에서 주지사 9명, 시장 37명, 자치구역장 224명을 선출하며 약 1억 명의 유권자가 투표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번 총선은 6월에 선관위를 구성하고 9월에 후보 등록 및 선거운동이 진행되며 12월에 투표 및 개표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인도네시아 중앙선관위는 올해 지방선거가 코로나 사태 중에 치러지는 만큼 철저한 방역수칙을 마련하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코로나 사태 중에 선거를 진행했던 타국의 사례를 참고삼아 대책을 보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섬과 밀림안에 위치한 오지 마을이 많고 관리해야 하는 투표소는 31만 개가 넘기 때문에 방역 및 선거 관리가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MRT 자카르타는 지하철 1호선의 2단계 건설을 15일부터 재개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지하철 1호선의 2단계 구간은 호텔 인도네시아 로터리역에서부터 자카르타 북부 해안까지 연결하는 것으로 당초 3월에 착공 예정이었지만 코로나 사태로 인해 지금까지 공사가 연기되었습니다. 자카르타 지하철 1호선은 총 23km로 자카르타의 남부와 북부 지역을 잇는 노선이며 작년 3월에 1단계 건설이 완공되어 지금까지 13개의 역을 운행 중에 있습니다. 또한 2024년 개통을 목표로 동부와 서부 지역을 잇는 87km의 2호선 구간도 계획되어 있으나 코로나 사태로 인해 계획이 불투명해졌습니다. 참고로 1호선 건설 비용은 일본 국제협력기구에서 3천억 원 규모의 차관을 도입하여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수도 자카르타의 인구는 1천만 명의 메가시티이며 주변 수도권에서 출퇴근하는 인구도 140만 명이 넘습니다. 하지만 열악한 대중교통으로 교통체증이 심각한 도시이며 이로 인해 수많은 경제적 손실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교육부는 코로나19로부터 안전하다고 판단되는 그린존 지역의 학교들을 대상으로 등교를 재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린존이란 최근 2주간 확진자나 의심 증상자 수가 감소하고 완치자의 수가 증가한 지역에 따라 방역당국이 안전하다고 평가한 지역을 의미합니다. 현재 인도네시아 전역에 92개의 그린존이 있으며 자바섬 내에는 아직 그린존으로 평가된 지역은 없습니다. 교육부 장관은 그린존에 거주하는 학생이 전체 학생 수의 6%에 해당하며 해당 지역 정부의 학생들의 등교를 허락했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학교는 수업을 하기 위해서 강력한 보건 방침을 적용해야 하며 만약 자녀의 등교를 원치 않을 경우 학부모는 학교 측과 상의해 집에서 학업을 이어갈 수 있도록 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 학기를 내년 1월로 미루자는 의견도 있었으나 교육부는 올해 새학기는 변함없이 7월에 시작하겠다고 강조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그린존 이외의 지역은 온라인 원격 수업으로 학업을 이어가게 될 전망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금융감독청은 국민은행이 Bukopin 인수를 위한 법적, 행정적 절차를 마무리하고 있다며 이후 국민은행의 대주주 지위 확인을 위한 주주총회가 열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금융감독청은 국민은행이 Bukopin 인수를 위해 2억 달러를 에스크로 계정에 입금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에스크로 계정이란 계약에 서명하는 등 일정 조건에 이를 때까지 결제 금액을 예치해두는 계정을 뜻합니다. 국민은행은 지난 2018년 Bukopin 지분 22%를 취득하여 2대 주주가 되었으나 해당 은행이 최근 수년간 유동성 문제로 고전하자 국민은행이 보유 지분을 50% 이상 확보하여 대주주가 되기로 한 것입니다. 국민은행 관계자는 인도네시아 Bukopin 유상증자 참여 및 최대 주주 여부는 현재까지 확정되지 않았으나 추후 금융당국 및 주요 주주들과의 논의 등 여러 절차를 거쳐 추진해 나갈 예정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참고로 Bukopin은행은 자산 기준 인도네시아 14위의 중형은행으로 지점망 320여 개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날 금융감독청의 발표로 인해 인도네시아 증권거래소에서 해당 은행의 주가는 22% 급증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글로벌 핀테크 기업 래피드의 최근 조사 결과에 따르면 인도네시아에서 가장 선호되는 결제 수단이 전자결제 서비스인 오보로 나타났으며 인도네시아에서는 은행 결제보다 전자결제가 더 인기 있는 것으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해당 조사 보고서에서는 3, 4월 기간 내에 온라인과 오프라인 결제 시 오보가 가장 많이 사용된 것으로 나타났으며 직불카드, ATM 이체 및 고페이가 그 뒤를 이었습니다. 그동안 고젝의 결제 수단인 고페이가 전자결제 분야에서 1위를 차지하였지만 이번 조사에서 오보가 고페이를 제친 것으로 결과가 나온 것입니다. 오보의 성과는 그랩과 토코피디아와의 파트너십이 유효했던 것으로 분석되어집니다. 또한 해당 보고서에 따르면 신용카드가 일본, 싱가포르, 대만과 같은 선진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결제 형태인 반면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태국에서는 전자결제가 선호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참고로 해당 보고서는 동남아시아 지역의 디지털 결제액이 2025년까지 1조 1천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예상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전투기가 훈련 중 주택가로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지난 15일 수마트라 리아우의 한 주택가에서 인도네시아 공군 소속 호크 전투기 한 대가 추락해 주택 세 채가 파손됐습니다. 다행히 조종사는 비상탈출에 성공하였고 주택가 주민들 중에서도 사상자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공군 대변인은 전투기가 통상적인 훈련을 마치고 착륙을 하려던 시점에서 사고가 발생했으며 전투기가 활주로에 접근하던 중 동력을 잃고 추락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해당 전투기는 영국에서 제조된 것으로 지난 1998년에 수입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 의회는 이달 초 헬기 추락에 이어 전투기까지 추락하자 프라보워 국방부 장관에게 무기체계의 전반적인 감사를 요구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